안녕하세요. 저는 중어중문학부 일, 이 학번이고요. 어, 폴라리스는 칠 기였던 김유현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원삼중학교에서 중국어 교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십칠 년도에 발령을 받았으니까 첫 학교에서 지금 오 년째 근무하고 있고 현재 이제 마지막 오 년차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학교에서는 일, 이, 삼 학년 모두 다 중국어를 배우고 있고요. 담당하는 학년은 제가 지금 현재 중학교 삼 학년 담임을 맡고 있습니다. 업무는 교사 특성상 매해 조금씩 바뀌는데요. 올해 제가 맡은 것은 일 학년 자유학년제 활동이랑 그다음에 학교 홍보, 그리고 대만에 있는 정덕국민중학교랑 국제교류하는 사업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제가 사실, 어, 큰 꿈을 품고 뜻이 있어서 교직을 하겠다고 다짐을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사실 대학교 입학해서 성적이 되니까 한번 해볼까 하는 취지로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교생 실습에 다녀오고 교생 실습의 기억이 너무 좋아서 이제 정말 교사가 되어야 될지 아니면 원래 이제 하고 싶었던 직무에 관련된 취업을 준비할지 끝까지 대학교 사 학년 이 학기까지도 고민을 계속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이제 저희 전공 교수님께 상담을 하러 가서 어, 제가 교사도 되고 싶고 이런 기업에 지원도 하고 싶은데 둘 중 어떤 게 저의 길일지 모르겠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너가 둘 다 할 수 있다고 오늘 바로 두 개 다 시켜준다고 하면 하나 뭐 할 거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렇게 고민을 해보니까 그럼 제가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확신이 조금 생기게 되어서 교사가 되어보자 하고 임용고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폴라리스 하면 기억나는 활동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미리 질문을 받고 고민을 엄청 했었는데요. 그 중에 기억 남는 거 두 개를 골라보면 하나는 통영으로 모교 방문을 갔었던 기억입니다. 제 학교는 아니었고 육 기 선배님의 이제 모교인 통영여고를 육 기 언니들 두 명과 제 동기와 이렇게 네 명이서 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사실 제가 그때 통영을 처음 가보기도 했고 언니들이 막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사주고 학교 아이들도 너무 순수해서 좋았던 기억이 가득하고 또 약간 여행 갔다 온 기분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선배들의 나이도 엄청 어렸고 저도 어렸는데 고작 한두 살 차이 난다는 이유로 제가 막 엄청 많이 얻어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아, 기회가 된다면 언니들한테 한번 밥 한 끼를 대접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최근에 갑자기 이 질문을 받고 엄청 들어서 연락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그 입학사정관제 표지 책자 촬영한 건데요. 저희가 어, 폴라리스 하면 다양한 활동을 하지만 제가 가장 기대했던 활동이 그 책자 촬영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연히 운 좋게 이렇게 표지에 실리게 되어가지고 좀 뿌듯하기도 했었고, 그 책자가 만들어지고 나서 저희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 선생님네 학교에도 이렇게 뿌려졌었나 봐요. 그래서 고삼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연락 오셔서 기특하다고 해주셔서 엄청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선 이걸 하면서 저한테 가장 많이 도움이 되었던 거를 생각해보면, 저희가 북극성 같은 존재로 다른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우리 학교 오는 방법도 소개하지만 우리 학교에 이러이러한 장점이 있다는 것도 공부를 하고 소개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우리 학교의 장점을 많이 공부하게 됐다는 게 가장 큰, 어, 얻은 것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숙명인으로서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을 미리 알게 되었고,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도전하면서 좀 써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국제 뭐지 교환학생 이라는 것도 있고, 뭐 다른 학생들은 그 글로벌 탐방도 많이 갔었던 것 같고, 장학금도 리더십 장학금도 있고 성적 우수 뭐 등등의 장학금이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 학교가 생각보다 긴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자부심을 가질 만한 학교를 다니고 있구나 라는 뭐 애교심도 키우게 됐지만 우리 학교의 숨은 혜택들을 좀 쏙쏙히 제가 사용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어서 좀 그것이 제가 많이 얻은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당시에 행사를 하다 보면 포스터를 만들 기회들이 많더, 많았어요. 그래서 포토샵을 잘 못하는데 그때 독학해가지고 막 폴라 이제 행사하겠다고 이런저런 포스터를 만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저한테 지금도 좀 도움이 되어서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서 뭐 행사 만들 때나 이럴 때 그때 배운 것들로 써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다양한 것들을 폴라를 통해서 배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학교나 제가 가고 있는 길이 어, 교내 활동이나 교외 활동을 얼마나 많이 했냐에 따라 당락이 결정되는 그 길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임용고사를 치러야 되고 일 차 합격을 해야 되고 면접이랑 뭐 수업 시연을 통해서 합격을 할 수 있는 과정을 가지고 있는 직무지만, 가장, 어, 먼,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사실 교사들의 특성상 저희 학교는 뭐 사범대까지는 없지만 다른 사범대 출신의 학생들, 어, 선생님들을 보면, 어, 모두 다 선생님을 지원하는 학생, 희망하는 대학생들이 모여서 공부를 함께 열심히 해서 이제 임용고사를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저희 학교는 어떻게 보면 저도 저희 친구들 중에 저 혼자 교직 이수를 했고 저 혼자 교사의 길을 준비하는 좀 특수한 케이스의 학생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대외 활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범대가 아니라서. 그렇, 그래서 뭐 쌓았던 그런 경험들이 지금 와서 보니까 다 헛된 게 없고 저한테 남아있어서 뭐 행사나 사업을 하나 기획할 때도 그때의 기억들이 많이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추천을 하고 싶다면 전공이나 직무와 상관없는 대외 활동 혹은 뭐 교내 활동을 많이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교환학생도 중국이 아닌 체코 프라하로 다녀왔거든요. 이런 것도 저한테는 나름 좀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도 하고, 요즘에 학교에서도 그렇고 창의성을 엄청 강요를 하는데, 창의성이라는 게 뭐 아예 없었던 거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아니라 좀 배웠던 경험들에서 그거 경험들을 결합을 해서 약간 편집하는 능력을 말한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다양한 경험들을 해봐야 약간 생각의 전환도 할 수 있는 사고를 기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좀 전공에 관련 없는 것들 있잖아요. 뭐 오케스트라 동아리를 한다든지 이렇게 폴라리스 활동도 괜찮고 좀 직무와 상관없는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오히려 생각의 폭을 넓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교사가 되고 싶은 대학생, 어, 숙명인이시라면 임용고사를 치러야겠죠. 그래서 임용고사에 대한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필기 공부할 때는 단권화라고 해서 모든 문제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무한 반복을 했었던 것 같고요. 면접 같은 경우는 수업 실연이랑 연관이 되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교사 되었을 때 어떤 수업을 하고 싶고 어떤 구상을 하고 싶은지를 이렇게 지하철이나 버스 오가면서 계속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쭉 해와야 막상 일 차가 붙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이 차 준비를 할 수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좀 교사가 되었을 때 내 모습을 매번 상상하면서 꿈을 키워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숙명인으로서 사 년 동안 대학생활을 하고 느낀 숙명인의 장점은요, 성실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뻔할 수 있는데 성실한 것 자체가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 주변의 어떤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묵묵히 숙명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숙명인이 가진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저희 학교 슬로건 중에 세상을 바꾸는 부드러운 힘이라는 이 슬로건을 너무 좋아하고 실제로 이 슬로건에 맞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어, 숙명인 여러분들도 그리고 또 폴라리스 분들도 지금 가진 그 성실한 장점을 가지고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세상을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는 데 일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또 그런 사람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